국민의힘 AI 특별위원회 위원장인 안철수 의원은 이재명 대표의 AI 관련 발언을 겨냥해 비판했습니다. 안 의원은 엔비디아 지분 30%는 1200조 원 정도로 국민연금보다 많다며 우리가 가진 국민연금을 모두 쏟아붓고 그대로 모자라 국채를 내고 빚을 내야지 지분을 획득할 수 있다고 지적했는데요. 안 의원이 말한 엔비디아 지분 30% 1200조 원은 현재 고점에 있는 엔비디아 지분을 산술적으로 계산한 것입니다. 언제 이재명 대표가 고점에 있는 엔비디아 지분을 사자고 말했습니까? 이재명 대표는 기술이 개발되지 않은 스타트업 등 AI 관련 신생회사가 성장하도록 국민 세금으로 국가가 투자하고 성장한 이후에 투자한 지분의 30%를 연금 형식으로 국민에게 돌려주자는 것입니다. 안 의원이 정치에 입문한 이후 지속적으로 헛발질을 하더니 자신의 전공이나 다름없는 스타트업 관련 분야에서도 헛발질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표의 말에 망상이라고 하기 전에 먼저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대해 논의해봐야 하지 않을까요? 첨단 과학기술을 통해 증명된 데이터에 근거하여 경제성이 없다고 명백히 증명된 사업에 시추 비용만 5천억 원 이상이 드는 예산을 편성하며 산유국의 꿈과 미래를 말하지 않았습니까? 실패가 자명한 석유 사업에도 5천억 원 이상을 투자할 생각을 가진 국민의힘이 정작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AI 산업에 투자하고 성장시키고 분배하자는 이재명 대표의 발언에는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. 차라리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들어갈 5천억을 AI 산업에 투자하는 것이 더 합리적인 것 아닙니까? 국민의힘의 무능력과 무지의 끝은 어디까지일지 궁금합니다.